안산생활권 화성비봉지구 삼억대 반값 아파트를 소개합니다. 화성비봉지구 금성백조 예미지 이 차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. 금성백조 예미지 이 차 분양가는 칠십오 타입 삼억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팔십사 타입 삼억 팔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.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최근 급상승한 분양가와 상관없이 이천이십이 년 분양한 예미지 일 차, 호반서밋, 우미린 분양가 수준이라서 가격 메리트와 미래 가치가 높습니다. 비봉지구 마지막 민간 분양 아파트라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이자 최적의 기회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안산에는 신축이 거의 없는 상황이고 신규 분양도 정말 드문 상황입니다. 오 년 정도 된 안산 아파트가 오억에서 육억대라서 반값 아파트라 할 수 있습니다. 안산 십 분 생활권이고 반월 특수국가산단, 안산 반월 도금 일반산단 등 직주 근접 가능합니다. 비봉지구에 여러 상업시설이 들어오고 있고 올해 삼월 청연초, 중학교 개교 예정이라 입주 시 더욱 완성된 신도시 인프라 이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단지 규모는 총 오백삼십 세대로 전용 칠십사 타입, 팔십사 타입, 전세대 포베이 맞통풍 구조에 쓰리룸이고 드레스룸, 팬트리 등 수납력도 우수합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시월 예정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